여러 가지 서로 이질적인 그 내용이나 이질적인 어떤 스타일, 양식 이런 것들이 절충적으로 이제 뒤섞여 있다는 의미에서, 섞여 있다는 의미에서 절충주의라고 이름을 붙인 거거든요. 이제 eclecticism이라고 부르는데, 원래는 건축에서 이제 많이 사용되던 용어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한 가지의 어떤 본질 이런 걸로 환원되지 않고 환원할 수가 없는 복잡성 같은 걸 가지고 있는 작품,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더니즘 시기에 파인 아트라는 거는 이제 우리 예를 들어서 미니멀리즘 같은 걸 보면 작품에서 이제 불필요한 요소들을 계속 제거해 나간 결과로 최종적으로 남는 것, 가장 순수한 것, 어떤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다 제거해낸 상태, 그런 것들을 이제 훌륭한 어떤 작품이라고 봤던 역사가 있는데, 제 작품은 어떻게 보면 그거와는 정반대의 방식으로 어떤 본질적인 거를 남겨놓는다기보다는 좀 더 복잡하게 만들고 더 풍성하게 만들고 좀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지점을 지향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경계, 어떤 카테고리와 카테고리 사이의 경계들을 막 넘나드는, 서로 침범하기도 하고 영향을 서로 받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작품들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93년경에 아토마우스라는 저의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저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이미지를 하나 만들게 됐는데, 또 그 캐릭터의 내용을 보면은 아톰과 미키마우스라는 두 서로 다른 나라의 뭐 동양과 서양일 수도 있고, 뭐 일본과 미국, 다른 문화권, 다른 나라의 두 이미지를 역시 이제 섞어 놓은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그게 이제 절충주의 같은 작업으로까지 연결이 돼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는 추상미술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주 초기부터 이제 추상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것 같고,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의식적으로는 조금 의식적인 부분 밑에 잠재돼 있다가 이제 작업을 계속 해나가면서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그 추상에 대한 관심이 표면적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미술을 공부할 때 초현실주의에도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달리라든지 마그리트도 좋아했었고, 또 그 초현실주의의 내용적인 부분들도 많이 좀 공부를 하기도 했었고, 프로이드라든지 이런 무의식에 관한 그런데도 관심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초기에 초현실주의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었던 부분도 나중에 추상에 대한 관심과 또 연결이 됐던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컬러를 가지고 항상 여러 가지 실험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새로운 색깔들을 많이 사용해 보기도 하고, 아주 이렇게 상업적인 어떤 매체들에서 사용하는 컬러들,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이제 굉장히 좀 고전적인 어떤 컬러들을 골라서 이렇게 사용해 볼 때도 있고, 또 저는 이제 전 세계에서 나오는 모든 아크릴 물감을 다 사용을 하거든요. 제가 구할 수 있는 물감들은 다 구해서 네덜란드라든지 미국, 일본 제품도 사용하고 한국 제품도 있고 독일 브랜드, 전 세계에서 나오는 모든 컬러들을 이제 될 수 있으면 많이 수집을 해서 그 컬러들을 가지고 계속 여러 가지 방식으로 실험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식으로 계속 어떤 컬러에 대한 좀 탐구, 어떤 실험 이런 것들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만화 이미지를 가져다가 작업을 할 때 제가 이미지를 새로 만들어내거나 하지는 않고 기존의 만화, 기존에 이제 뭐 출판됐거나 기존의 이미지들을 이제 차용해서 그 이미지를 가지고 회화 작품을 만들었었어요. 그 당시에 사용했던 이미지들은 우리나라 만화들, 한국 만화들 중에서도 80년대나 70년대, 또 어떤 경우에는 더 예전 막 20세기 초반에 그 시대가 한참 지나간 옛날 만화들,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또 모던 걸, 모던 보이 뭐 이런 작품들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역사에서 우리나라의 뭐 일본의 식민지 시대라든지 그 당시에 한국의 어떤 그 사회적인 모습, 또 뭐 정치적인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이렇게 압축돼서 이렇게 담겨져 있는 이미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용하기도 했었고, 제가 만화 이미지를 가지고 실험을 시작한 거는 거의 학교에 다닐 때, 학교에 다니고 있을 때 한 88년경부터 이제 이런저런 작업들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제가 했던 작업은 둘리라는 이미지가 들어간 작품, 둘리였고, 그 다음에 고바우라고 한국 시사 만화, 신문에 이제 실리는 그 좀 사회 풍자적인 어떤 만화로 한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고바우 영감 뭐 이런 이미지들을 가지고 작업을 했었고, 93년도에 괴물들이라는 작품을 하게 됐는데, 제가 88년부터 시작해서 해왔던 다양한 종류의 만화 이미지들을 좀 한데 모아놓는 듯한 느낌으로 가져와서 전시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아톰하우스라는 작품도 거기 괴물들이란 작품의 일부로 전시가 됐고, 그 괴물들에는 제가 또 직접 그냥 창조해낸 이미지들도 있었고, 좀 그 괴물들이란 작품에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초기에 둘리나 고바우 같은 작품은 어떻게 보면은 만화 이미지와 추상표현주의가 섞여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추상적인 요소와 만화 이미지를 가져왔다는 그 아이디어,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두 개가 섞여 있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 괴물들을 전시하던 그 시기에는 그 추상적인 요소들은 굉장히 이제 많이 지워버리고 그 괴물들이란 작품을 하나의 개념 미술처럼 생각하고 전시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만화 이미지를 가져와서 작업을 한다는 그 아이디어를 선명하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고, 그 만화적인 요소 이외에 붓터치라든지 그 이외의 요소들이 많이 제거되고 그 아이디어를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작품은 처음에 제가 이제 아톰하우스라는 작품을 가지고 나왔을 때 사람들이 미국 문화와 일본 문화 자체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이미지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했었고, 또 미국과 일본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는 한국에 대한 또 사회 비판 이런 걸로 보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게 많이들 해석을 했었는데, 사실 저는 그런 제 아톰하우스가 그런 사회 비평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좀 저의 개인적인 어떤 작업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의식하든 하지 못하든 이제 한국의 이런, 한국이라는 제가 속해 있는 환경의 영향을 항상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의 문화라든지 어떤 역사라는 게 굉장히 그런 다양한 복잡한 어떤 외부로부터의 외부와의 관계 이런 속에서 이제 역사가 진행돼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제 작품에는 이제 그런 한국의 현실이 분명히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작품에 여러 가지 좀 다양한 경향이나 다양한 시각적인 스타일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제 작품을 보는 사람들은 약간 혼란스러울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전시는 개인전이지만 마치 한 10명 정도의 작가가 참여해서 전시하고 있는 것 같은 그룹전 같은 이런 전시를 지금도 하고 싶은데, 근데 한 작품 한 작품이 다 재미있는 그런 전시를 하고 싶은데, 그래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지만 아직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작품에 관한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디어들은 제가 예전에 했던 작품들과 유사할 수도 있고, 또 보기에 따라서는 전혀 새로운 작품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